이거 뭐야?
음.
펭귄? 펭귄 뜯었어?
뭐?
펭귄 달아야 되는데, 지안아? 어떻게 뜯었어? 헉? 돌려. 옳지, 돌려. 돌려봐봐.
응. 형은 안 뺐다.
음. 엄마 해줄까? 엄마 해줄게.
이렇게 돼?
왜 그래?
찐. 누대야.
응?
당신은 이제는 누대야.
무대야가 누구야?
마우야.
엄마? 뭐?
뭐요?
문?
누대야. 응.
문? 문?
응.
이야기를 해야지. 엄마 해줘야지.
마우야.
아니지, 얘기를 해야지. 이거 보고. 엄마.
마.
문.
음.
문.
주.
어, 열어.
아.
주.
주. 세.
세요. 열었다.
뭐.
문.
야. 주. 세. 유.
문 열어 주세요. 열었다.
응.
아, 추워.
와.
어, 추워. 아, 추워. 아니. 아, 추워. 아, 추워.
야. 뭐야.
응? 문.
야. 주.
더 크게. 문.
야.
여. 어. 주. <laughs> 안 돼, 너무 추워. <laughs> 너무 추워, 지금은. 안 돼, 안 돼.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입니다.
누구야?
야.
지안.
이거다.
응? 그냥 학교 갈까?
아니.
어, 학교 갈까? 학교 가자 해야지.
나.
어, 가, 가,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인형.
어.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가, 가,
어, 까자. 아, 눈부셔. 짠. 아, 눈부셔. 이거 뭐야?
참,
까까, 쪼꼬 까까.
음, 야, 전, 음, 음, 음,
자, 학교 갈까?
나, 가, 나,
가. 자, 그래. 학교 가자.
히어로,
최고야. 최고야. 최고 해야지, 짠. 최고. 최고 해야지. 최고. 아야. 자, 어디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난, 좋아요, 난, 예,
어? 뭐라고? 양말. 어떻게? 벗겨?
야,
안 돼. 발 추워.
예,
양말 냄새. 이거, 아, 냄새. 냄새 해봐. 자, 냄새. 아, 냄새.
네,
<laughs> 학교 가자. 학교 가자. 응, 가자.
이, 네.